안녕하세요. 저는 이철수, 올해로 칠십이 세입니다. 평생을 시골에서 목재 사업을 하며 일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나무를 다루는 것이 참 좋아서 매일같이 땀 흘리며 일했습니다. 작은 산 하나를 개간해 공장을 세우고 그곳에서 밤낮 없이 일하며 재산을 모았죠. 하지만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가족만큼 소중한 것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와 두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모든 것을 쏟아부을 수 있었기에 그저 묵묵히 앞만 보며 달렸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소중했던 아내는 오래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후로는 두 아이를 위해 모든 시간을 쏟으며 살아왔습니다. 아내가 없는 공허함을 채우려 더 열심히 일하고 아이들이라도 부족함 없이 키워내겠다고 다짐하며 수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덧 두 아이는 장성했고 각자 도시로 떠나 자신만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준호와 윤미는 자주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소중한 가족이기에 늘 그 아이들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식들과의 연락은 점점 뜸해졌습니다. 어쩌다 한두 번 전화가 오면 저는 여전히 반가운 마음에 전화를 받아 그간의 일상을 나누곤 했습니다. 자식들이 바쁜 탓이라 생각하며 애써 서운함은 마음속에 묻어두었죠. 그러다 몇 달 전부터 몸이 예전 같지 않아졌습니다. 허리며 어깨가 아프더니만 이제는 그 아픔이 가시질 않더군요. 참다 못해 병원을 찾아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제게 충격적인 말을 전해줬습니다. 암입니다. 꽤 진행된 상태라 치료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모든 게 멈춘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걸 실감하게 되니 갑작스러운 두려움이 몰려왔지만 그보다 더 큰 감정이 자식들을 향한 그리움이었습니다. 마지막이라도 두 아이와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준호에게 먼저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호야, 오랜만이다. 아버지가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내 얼굴이 보고 싶구나. 준호는 놀란 듯 반응하며 아버지, 무슨 일 있으세요? 요즘 많이 아프세요? 라고 다급히 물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아들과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눴고 암 진단을 받았다는 사실과 그로 인한 두려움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준호는 말없이 듣더니 오랜만에 아버지를 찾아뵙겠다며 며칠 뒤 집으로 오겠다고 약속을 남겼습니다. 오랜만에 아들이 온다는 소식에 설렘이 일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둘러앉아 서로의 안부를 묻고 소소한 일상을 나눌 생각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며칠 후 약속한 날이 되자 준호가 집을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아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몸 상태에 대해 걱정해주는 아들의 목소리가 반가웠고 그동안의 서운함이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대화가 길어질수록 준호의 눈길이 자꾸 저를 지나 집안 곳곳과 땅을 살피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엔 그저 준호가 오랜만에 고향 집을 둘러보는 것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준호의 관심이 아버지의 건강보다 집과 땅에 더 쏠려 있다는 사실을 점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대화 중 준호가 대수롭지 않게 던진 한마디는 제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세상이 참 험해요. 혹시 재산은 미리 정리해 두셨어요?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면 당황스러울 테니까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배신감과 서운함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준호가 오랜만에 아버지를 찾아온 이유가 단순한 걱정이 아닌 재산 때문이었나 싶었죠. 순간 목이 메었지만 아버지로서 대놓고 서운함을 내비칠 순 없었습니다. 한동안 침묵을 지키다 그저 알아서 잘하겠다는 말로 대화를 돌렸습니다. 그러나 제 속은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제게 진심으로 찾아온 게 아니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며칠 후에는 둘째 딸 윤미에게도 연락했습니다. 윤미는 오랜만에 반가운 목소리로 아버지, 요즘 건강은 좀 어떠세요? 라며 안부를 묻더군요. 그래서 이번에도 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조심스럽게 전했습니다. 윤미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대화를 이어갔고 주말에 저를 보러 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딸만은 아버지의 건강을 진심으로 챙겨주겠지 싶어 윤미와 만날 날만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윤미가 집에 와서 나눈 대화도 준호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윤미 역시 처음에는 제 몸 상태를 물으며 걱정하는 듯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 요즘 주변에서도 안 좋은 일들이 많아요. 아버지 재산도 미리 정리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며 마치 준비가 안 된 아버지의 재산을 불안해하는 말을 꺼내는 겁니다.
윤미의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자식들이 아버지의 병세보다 남은 재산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현실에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한때는 나와 함께했던 이 집과 땅이 아이들에게는 이제 단지 물려받을 유산으로 보이는 건가 싶어 깊은 허탈감과 서운함이 밀려왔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모든 걸 바쳐 일했지만 결국 제 곁엔 누구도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죠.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제가 기대를 걸었던 아들과 딸, 준호와 윤미가 결국 아버지의 건강보다는 남은 재산에 더 관심이 있었다는 사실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과 쓸쓸함이 가슴을 눌러왔습니다. 그들이 내 진심을 외면한 채 오로지 재산에만 관심을 두고 있다는 이 현실이 참담했고 어쩌면 내가 그동안 너무나 헛되게 살아왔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에 대한 서운함과 실망이 점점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아갔습니다. 준호와 윤미가 다녀간 뒤에도 마음이 좀처럼 편치 않았습니다. 두 아이가 오랜만에 찾아왔지만 그들의 관심은 제 건강보다는 재산에 집중된 듯 보였으니까요. 오랜 시간 동안 자식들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며 살아왔고 그들에게 남길 재산 역시 차고 넘치게 벌어놓았다고 자부하고 있었지만 자식들이 아버지에게 가진 관심이 그저 물려받을 재산 때문이라는 사실이 참담했습니다. 그래도 자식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준호와 윤미가 진심으로 나를 찾길 바라며 며칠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혼자 지내던 어느 날, 이번에는 큰아들 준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사실 말씀드리기 어려웠는데 요즘 제가 많이 힘듭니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자금 사정이 어려워 큰 빚을 지게 되었다며 현재 상황에서 그 빚을 갚을 방법이 마땅치 않다고 했습니다. 힘겹게 고백하는 그의 목소리에서 진지함이 느껴져 자식이 큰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사실이 걱정이 됐습니다. 아버지로서 한 번 더 자식을 도와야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레 들었죠. 준호야, 아버지가 어떻게든 돕겠다. 내가 가진 재산이야 넉넉하니 일부를 정리해서 자금을 마련해 줄게. 이 말을 하며 저는 마음 한구석이 참으로 씁쓸했습니다.
차곡차곡 모아둔 재산 중 일부를 자식에게 쓴다는 것이 처음엔 아깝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위해 마련한 재산이니까요. 그러나 나의 도움을 아들이 진심으로 받길 바랐고 그 돈이 진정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아버지를 찾았기를 바랐습니다. 머릿속 한편에는 준호가 이 돈을 정말 꼭 필요한 곳에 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위해 속여 가로챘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로서 그를 믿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이번에는 딸 윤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전화를 받았지만 윤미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무거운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아버지, 사실 숨기고 싶었는데 요즘 너무 어려운 일이 생겨서요. 윤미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사업 자금 마련이 어려워 큰 금전적 위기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죄송스럽다며 죄책감에 사로잡힌 듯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가던 딸의 목소리에 제 마음도 무거워졌습니다. 딸 역시 큰 문제에 직면했음을 느끼고 한 번 더 일부를 정리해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준호에게 돈을 정리해서 마련해준 뒤였지만 넉넉한 재산 중 일부를 딸을 위해 사용하는 것에 망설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마음 한편에서 일어나는 불안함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들 준호도 딸 윤미도 모두 내 앞에서는 힘든 상황을 털어놓으며 절박한 심정을 호소했지만 진정으로 아버지를 찾은 건지 아니면 단지 금전적 도움을 원해 연락을 한 건지에 대한 의심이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제 불안은 점점 현실이 되어갔습니다. 준호와 윤미에게 일부 자금을 마련해 준 후 연락은 다시금 점점 뜸해졌고 제 전화를 받더라도 예전처럼 따뜻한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겁니다. 전화하면 아버지, 요즘 많이 바빠서라며 짧게 대답만 남기고 제 병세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저는 준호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병세도 걱정이 됐지만 그보다도 이 돈이 그들의 진정한 필요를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그저 순간의 변덕이나 욕심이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준호야, 지난번에 아버지가 도와준 돈은 잘 쓰고 있는 거냐? 마련해준 돈이 도움이 됐니? 준호는 한참 망설이더니 무성의한 말투로 답하더군요. 아, 네, 아버지. 잘 쓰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좀 바빠서 나중에 정리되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 말 한마디에 아들이 나에게 보여준 진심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하는 허탈함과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암으로 투병 중인 아버지가 있는 상황에서도 그는 고작 한두 마디로 아버지를 대하고 넘어가려는 겁니다. 며칠 후 윤미에게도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엔 딸이라도 마음을 터놓고 진심을 보여줄 거란 마지막 기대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미 역시 전화를 받지 않다가 그저 문자로 아버지, 요즘 너무 바빠서요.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라는 짧은 대답을 남길 뿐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이 돈이 정말 절실히 필요한 돈이 아니었음을, 자식들이 진정으로 아버지의 곁에 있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준호와 윤미가 결국 내 진심을 외면한 채 그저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씁쓸한 현실을 깨달아가며 자식들에게 느끼는 실망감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참을 자식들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잠 못 이루고 뒤척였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그토록 사랑스러웠고 자식들을 위해 모든 걸 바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제 삶의 전부를 헌신하고 그들의 미래를 위해 일생을 바쳤건만 남은 건 아무런 진심도 없는 무성의한 대답과 무관심뿐이라는 현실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재산도 시간을 바쳐 키운 자식들도 모두 의미가 없어진 듯한 허탈감에 휩싸였죠. 이대로 남은 생을 자식들에게 기대며 떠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점점 제 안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어느덧 저녁 노을이 창가에 걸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실망한 마음이 여전히 가시지 않은 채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한편에서는 여전히 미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모든 재산을 일부씩 정리하며 자식들을 도왔고 남은 재산 역시 여전히 풍족했지만 자식의 요구가 끊이질 않았다는 점이 마음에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로서 자식에게 진심을 보여주길 바라는 마음이 완전히 식지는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자식들이 진심으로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도 어쩔 수 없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호와 윤미가 예고도 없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도움을 주고 난 후로는 오랜만에 두 자식을 동시에 보게 되었으니 처음에는 마음이 괜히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자식들이 아버지의 진심을 이해하고 스스로 제 곁에 있으려고 노력하는 건 아닐까 하는 기대가 들더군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이 이곳에 온 목적이 따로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두 아이는 서먹한 분위기 속에서 애써 환한 얼굴로 인사를 건네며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꺼냈지만 대화의 방향은 조금씩 다른 쪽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준호가 슬쩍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사실 저희가 요즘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요. 준호는 처음부터 어려운 이야기를 꺼내기 미안하다는 듯이 시작했지만 그 내용은 결국 또다시 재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가 한숨을 내쉬며 마치 심각한 사정이 있는 것처럼 설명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점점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아버지에게 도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같은 이유로 돈을 요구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도무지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어 윤미가 나서서 말을 덧붙였습니다. 아버지, 사실 요즘 다들 아시잖아요. 요즘 같은 때는 경제도 안 좋고 그런 상황에서 아버지가 저희를 조금 더 도와주시면 저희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윤미 역시 겉으로는 부드럽게 말을 꺼냈지만 그 내용은 결국 똑같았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베푼 도움이 충분치 않았다는 투였고 아버지의 재산이 아직 남아있으니 한 번 더 손을 벌릴 수 있다는 확신이 담긴 듯 했습니다. 자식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대화 중 끊임없이 재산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이용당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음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이번 방문이야말로 정말로 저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가 아닌 마지막 남은 재산마저 가져가려는 속셈이라는 사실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자식들이 더 이상 제게 보이는 것은 애정이나 걱정이 아닌 그저 유산을 물려받기 위한 계산뿐이라는 것이 적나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조심스럽게 제 감정을 숨기며 한마디 했습니다. 준호야, 윤미야, 아버지도 이 나이에 혼자 살며 힘든 부분이 참 많단다. 너희가 그동안 도움을 받았으니 이제는 스스로 이겨내는 법도 배웠으면 좋겠다. 제 말을 듣고 두 자식은 순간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준비해둔 대답처럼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관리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버지께서도 암 때문에 몸도 좋지 않으시니 앞으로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미리 상속 절차를 진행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순간 두 자식이 단지 아버지의 건강 상태나 병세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혹시라도 돌아가시면 재산을 더 많이 나눠 가질 수 있도록 미리 상속을 준비하겠다는 속셈임을 깨달았습니다. 상속, 그 두 글자가 입에서 나오는 순간 저는 이들의 본심이 더 이상 진심이 아닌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재산을 미리 상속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자식들의 요구는 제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모든 기대와 미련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참을 수 없는 울분과 서글픔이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준호야, 윤미야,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도 재산을 나눠야겠다는 게 정말 너희 마음이냐? 아버지가 지금 너희에게 그저 유산을 남길 사람으로 보이느냐? 하지만 준호와 윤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숨을 쉬며 서로를 바라보더니 마지못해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이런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요즘 세상이 워낙 불안정하잖아요. 아버지가 혹시라도 더 아프시거나 일이 생기시면 남겨질 유산이 제대로 관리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저희도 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요. 자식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날카로운 비수처럼 가슴을 파고드는 듯 했습니다. 이제는 저를 걱정해주는 마음이나 진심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오로지 자식들의 마음속에는 제 재산이 얼마 남아있는지, 그 재산을 더 많이 챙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욕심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자식들이 떠난 집안에서 홀로 앉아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자식들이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와 진심을 보여주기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자식들이 제게 보이는 관심과 진심은 그저 유산을 남길 사람으로 저를 보고 있을 뿐이라는 현실이었습니다. 실망감을 넘어 그동안의 시간과 정성마저 헛되게 느껴졌습니다. 모든 걸 털어주고 마음을 열어주고 아낌없이 사랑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자식들의 눈에 저는 하나의 돈줄, 하나의 재산으로만 보인다는 사실이 참담했습니다. 밤새 고민하던 저는 결국 더 이상 자식들의 요구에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생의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깨달은 이상 남은 재산이 그저 물질적 욕심에만 매달리는 자식들에게 단순히 넘어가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평생 일구어 온 것을 이제 진심으로 필요로 하는 곳에 의미 있게 남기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며칠 뒤 저는 조용히 지역에서 활동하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남은 재산을 지역 복지시설과 장학재단에 기부하기로 하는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평생 모아온 재산이 그저 욕심으로 소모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쓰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변호사와의 상담을 마치고 난 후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오래된 짐을 내려놓고 마침내 아버지로서의 모든 책임에서 벗어난 듯한 해방감이 들었죠. 유언장을 작성한 후 저는 마지막으로 자식들을 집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준호와 윤미는 처음에는 무슨 일인가 싶어 주저하다가 유산에 관한 이야기가 오갈지 모른다는 기대에 금방 저를 찾아왔습니다. 두 자식이 마주 앉자 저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준호야, 윤미야, 아버지가 결심한 게 있다. 그동안 아버지의 재산을 어떻게 할지 고민해 왔는데 너희에게 이 사실을 미리 알려주려 한다. 두 아이는 말없이 저를 바라보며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궁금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는 반응을 차분히 지켜보다가 제가 내린 결정을 설명했습니다. 아버지는 이 재산을 너희에게 주는 대신 어려운 이웃들과 지역 복지시설에 기부하기로 했다. 너희에게는 미안하지만 아버지는 이 결정을 내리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제는 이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제 말이 끝나자마자 준호와 윤미의 표정은 눈에 띄게 일그러졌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당혹감과 불만이 섞인 눈빛을 주고받더니 곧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가 도와주신다면 그 재산으로 정말 잘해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남에게 주신다면 저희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윤미 역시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잘 아시잖아요. 이러시면 저희는 어떻게 살아가라는 말씀이세요? 두 아이의 불만에 차가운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제 진심을 외면하고 단지 물려받을 재산에만 목을 매던 자식들이 이제 와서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이 더 이상 가슴 아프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속이 시원해지는 기분이 들었죠. 준호야, 윤미야. 너희가 아버지를 찾아온 진짜 이유가 뭔지 아버지는 이미 알고 있다. 그동안 아버지는 너희가 진심으로 아버지를 걱정해주기를 바랐지만 이제는 그 기대를 내려놓으려 한다. 제가 단호하게 말을 마치자 두 자식은 더 이상 대꾸하지 못했습니다. 준호와 윤미는 한동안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어색한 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자식들에게 모든 걸 내어줄 수 있겠다고 믿어왔던 그 기대가 사라졌지만 오히려 후련하고 홀가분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마을 주민들과 복지관 관계자들로부터 제 결정을 응원하는 감사 인사를 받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제가 남긴 재산 덕분에 아이들과 이웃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며 고마워했습니다. 그들의 따뜻한 인사를 들으며 저는 제 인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실망했지만 그 재산이 누군가에게는 진정한 희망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히 의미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자식들에게 실망하거나 자식들이 제 진심을 이해해 주길 바라는 미련을 버리기로 했습니다. 제 인생을 헛되지 않게 남기는 방법을 찾은 이상 이제 남은 시간은 제 마음대로 살아가도 좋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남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식들에게 실망했지만 이제 제 인생을 더 큰 의미로 남기기로 했다는 사실이 저를 위로해 주었죠. 저는 여전히 고독을 느꼈지만 그동안 제 재산이 진정 필요한 사람들에게 쓰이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얼마 후 마을 복지관에서 감사 행사를 열어 제 기부를 축하해 주었고 마을 사람들과 아이들의 환한 얼굴을 보며 오랜만에 따뜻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떠나버린 텅 빈 집이 이제 더 이상 서글프게 느껴지지 않았고 이 결정을 통해 오히려 마음속 깊은 짐을 내려놓은 듯 했습니다.